토라포션 성경 읽기입니다. 수콧 1, 초막절 1, 레위기 22장 26절에서 23장 44절, 스가랴서 14장 1절에서 21절, 요한복음 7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가 태어날 때 7일 동안 어미에게 있어야 하고 8일째부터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로 기쁘게 받아들여질 수 있다. 그러나 소나 양을 그 새끼와 함께 같은 날에 너희는 잡지 말아야 한다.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 희생제물로 제사 드릴 때 너희가 기쁘게 받아들여지도록 제사 드려야 한다. 그날에 그것이 먹혀야 하니 너희는 그 중에 조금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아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너희는 내 명령들을 지켜야 하고 행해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너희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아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거룩하게 여겨져야 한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다. 너희에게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미츠라임 땅에서 나오게 했다. 나는 여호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너는 거룩한 모임들로 그들을 소집해야 할 여호와의 기일들을 그들에게 일러야 한다. 이것들이 내 기일들이다. 6일 동안 너는 일을 해야 한다. 그러나 7일째는 안식일 중에 안식일, 곧 거룩한 모임이니 너희는 어떤 일도 하지 말아야 한다. 이날은 너희가 사는 어느 곳에서나 여호와의 안식일이다. 이것들이 여호와의 기일들이니 너희가 각각 그 기일에 그들을 소집해야 하는 거룩한 모임들이다. 첫째 달 14일 저녁 때는 여호와의 유월절이다. 그리고 이달 15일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다. 7일 동안 무교병을 너희는 먹어야 한다. 첫날에 거룩한 모임이 너희에게 있어야 하고 어떤 일상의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을 7일 동안 바쳐야 한다. 7일째에는 거룩한 모임이 있으니 어떤 일상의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일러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그 땅으로 들어가서 그 땅의 수확물을 너희가 거둘 때 너희 수확물의 첫 곡식단을 그 제사장에게 가져가야 한다. 그러면 그는 그 곡식단을 여호와 앞에 너희가 기쁘게 받아들여지도록 흔들어야 하니 그 안식일 다음 날에 그 제사장은 그것을 흔들어야 한다. 너희는 그 곡식단을 흔드는 날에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를 여호와께 올림 제물로 또 곡식 제물로 기름에 섞은 고운 밀가루 10분의 2 에파를 여호와께 기쁜 향기인 사르는 제물로 또 술 제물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바쳐야 한다. 너희 하나님의 제물을 너희가 가져오는 바로 그날까지 빵과 볶은 곡식과 햇 곡식을 너희는 먹지 말아야 한다. 이것은 너희가 사는 어느 곳에서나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다. 그리고 너희는 그 안식일 다음 날, 곧 너희가 그 흔드는 제물인 곡식단을 가지고 온 날부터 7주 안식일을 완전하게 세워야 한다. 일곱 번째 안식일 다음 날까지 너희는 50일을 세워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여호와께 새 곡식 제물을 바쳐야 한다. 너희 사는 곳들로부터 너희는 흔드는 제물인 빵 2개를 가져와야 한다. 그것들을 고운 밀가루 10분의 2 에파로 만들어야 하고 발효된 것을 구워야 한다. 이는 여호와께 첫 소산물이다. 너희는 그 빵과 함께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 7마리와 수소 1마리와 숫양 2마리를 바쳐야 한다. 그것들은 그 곡식 제물과 술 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올림 제물이 될 것이다. 이는 여호와께 기쁜 향기인 사르는 제물이다. 너희는 속죄 제물로 숫염소 1마리와 화목 희생 제물로 1년 된 어린 양 2마리를 드려야 한다. 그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흔드는 제물로 그 첫 소산물인 빵과 함께 어린 양 2마리 위에서 흔들어야 한다. 그것들은 여호와께 거룩한 것으로 그 제사장의 것이다. 너희는 바로 이날에 소집해야 한다. 거룩한 모임이 너희에게 있어야 하니 어떤 일상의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이는 너희 대대로 너희가 사는 어느 곳에서나 영원한 규례다. 너희는 너희 땅의 수확물을 거둘 때 네 밭모퉁이까지 모두 다 거두지 말아야 하고 네 수확물 중 떨어진 것을 줍지 말아야 한다. 가난한 자와 나그네를 위하여 그것들을 내버려 두어야 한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일곱째 달 초하루는 안식일이다. 투루아를 부는 기념일이고 거룩한 모임이다. 너희는 어떤 일상의 일도 하지 말고 사르는 제물을 여호와께 바쳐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정녕 이 일곱째 달 10일은 속죄일이니 거룩한 모임이 너희에게 있어 너희 자신을 스스로 괴롭게 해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사르는 제물을 여호와께 바쳐야 한다. 어떤 일도 너희는 바로 이날에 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이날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는 속죄일이기 때문이다.
참으로 바로 이날에 자신을 괴롭게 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의 백성에게서 끊어져야 한다. 바로 이날에 일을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 목숨을 그 백성 가운데서 내가 멸할 것이다. 어떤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너희가 사는 어느 곳에서나 너희 대대로 영원한 규례다. 그날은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니 너희는 너희 자신을 스스로 괴롭게 해야 한다. 그달 9일 저녁, 곧 그날 저녁부터 그 다음날 저녁까지 너희는 너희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이 일곱째 달 15일부터 여호와께 7일 동안 초막절이다. 거룩한 모임인 첫날에 어떤 일상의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7일 동안 너희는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을 바쳐야 한다. 8일째에는 거룩한 모임이 너희에게 있어야 하며 너희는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을 바쳐야 한다. 이날은 성회가 있다. 어떤 일상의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이 날들은 너희가 거룩한 모임으로 소집해야 하는 여호와의 기일들이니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 올림 제물과 곡식 제물과 희생 제물과 술 제물, 사르는 제물을 각각 그날에 바치기 위한 기일들이다. 여호와의 안식일들과 너희가 여호와께 바치는 선물 제물들과 모든 서원 제물과 자원 제물 외에 바쳐야 한다. 정녕 일곱째 달 15일에 너희가 그 땅의 소산을 거둘 때 너희는 7일 동안 여호와의 명절을 지내야 하니 첫날이 안식일이며 8일째가 안식일이다. 너희는 너희를 위하여 첫째 날에 아름다운 나무의 과일과 종려나무 잎과 무성한 나무의 가지와 시내버들을 취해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7일 동안 기뻐해야 한다. 너희는 그날을 여호와께 명절로 1년에 7일 동안 지내야 한다. 이는 너희 대대로 영원한 규례다. 일곱째 달에 너희는 그날을 명절로 지내야 한다. 너희는 초막에서 7일 동안 지내야 하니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원주민은 초막에서 지내야 한다. 이는 너희 자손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미츠라임 땅에서 나오게 할 때 그들을 초막에서 살게 했다라는 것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하기 위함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모세가 여호와의 기일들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다. 스가랴.
보라, 여호와의 날이 오리니 네 전리품이 네 가운데서 나누어질 것이다. 내가 전쟁을 위하여 온 이방 나라들을 예루살렘으로 모으리니 그 성이 점령되고 그 집들이 약탈당하며 그 여자들이 욕을 당하고 그 성의 절반이 포로로 잡혀나갈 것이나 그 백성의 나머지는 그 성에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셔서 그가 전쟁의 날에 싸우시던 것처럼 그 이방 나라들과 싸우실 것이다. 그의 발이 그날에 예루살렘 앞 동쪽에 있는 올리브산에 서실 것이다. 올리브산은 동쪽과 서쪽 반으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생기며 그 산의 절반은 북쪽으로 그 산의 절반은 남쪽으로 옮겨질 것이다. 그리고 네 산들의 골짜기가 도망하리니 참으로 그 산들의 골짜기가 아짤에 도달할 것이다. 너희는 예후다 왕 웃지야 날들에 지진 때문에 도망했던 것처럼 도망할 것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실 것이고 모든 거룩한 자들이 그와 함께 할 것이다. 그날에는 빛이 없고 얼어붙은 서리도 없으며 여호와께 알려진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니고 저녁 때 빛이 있을 것이다. 그날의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나와서 절반은 동쪽 바다로 절반은 서쪽 바다로 흐르리니 여름과 겨울에도 그럴 것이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온 땅의 왕이 되실 것이다. 그날에는 여호와 한 분이 계시며 그의 이름이 하나일 것이다. 그때 온 땅이 아라바처럼 바뀌리니 게바로부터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바뀔 것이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우뚝 솟아서 그 아래에 사람이 살리니 비냐민 성문에서 첫째 성문 자리와 모퉁이 문까지와 하나넬 망대로부터 왕의 포도 짜는 틀까지 살 것이다. 그들이 그곳에 살며 헤렘이 더 이상 있지 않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다. 이것이 예루살렘과 싸우는 모든 민족에게 여호와께서 치실 재앙이다. 그가 그의 발로 서 있을 때 그 살을 썩게 하리니 그의 눈이 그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의 혀가 그 입 안에서 썩을 것이다. 그날에 그들 가운데 여호와의 큰 혼란이 있으리니 각자 서로 손을 붙잡으며 서로 손을 올릴 것이다. 예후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주위 모든 이방 나라의 재물 곧 금과 은과 옷들이 매우 많이 모일 것이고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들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도 이 재앙과 같은 그런 재앙이 있을 것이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모든 이방 나라 중에 남은 모든 자는 해마다 올라와서 왕이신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낼 것이다.
그 땅의 족속 중에서 왕이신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지 않는 자에게는 비가 없을 것이다. 그러나 만일 미츠라임 족속이 올라오지 않으면 초막절을 지내러 올라오지 않는 이방 나라들을 여호와께서 치시는 그 재앙이 그들에게 있을 것이다. 이것이 초막절을 지내러 올라오지 않는 미츠라임과 모든 이방 나라의 형벌이다. 그날에 말방울들 위에 여호와께 거룩이라고 새기며 여호와의 집에 있는 들통들도 제단 앞에 있는 대접들처럼 될 것이다. 예루살렘과 예후다 안에 있는 모든 들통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니 제사 드리는 모든 자가 와서 그것들을 취하여 그것들로 제물을 삶을 것이다. 그날에 상인이 다시는 만군의 여호와 집에 있지 않을 것이다. 요한복음. 이 일 후에 예슈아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며 예후다로는 가기를 원하지 않으셨다. 이는 예후다인들이 그를 찾아 죽이려고 하였기 때문이었다. 예후다인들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웠다. 그때 예슈아의 형제들이 예슈아께 와서 말하였다. 여기를 떠나 예후다로 가서 당신의 제자들로 하여금 당신이 하는 일을 보게 하십시오. 누구도 숨어 행하면서 자신이 알려지기를 바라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럴 바에는 당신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십시오. 참으로 그의 형제들도 그를 믿지 않았다. 그러자 예슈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때가 아직 오지 않았다. 그러나 너희 때는 항상 준비되어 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수 없으나 나를 미워하고 있다. 이는 내가 세상에 대하여 그 행위가 악하다고 증언하기 때문이다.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거라. 나는 이번 명절에 올라가지 않으리니 이는 내 때가 아직 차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는 갈릴리에 머물러 계셨다. 그러나 그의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가고 나서 그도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올라가셨다. 그때 예후다인들이 명절에 그를 찾으며 말하였다. 그가 어디에 있느냐? 군중 사이에서 그에 관하여 말들이 많았다. 어떤 사람들은 그가 선한 사람이다 라고 하였으나 또 다른 사람들은 아니다. 그는 군중을 치우치게 한다 라고 하였다. 그러나 아무도 예후다인들이 두려워서 그에 관하여 드러내놓고 말하지 못하였다. 아멘.